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가 평소 정장 차림과 달리 가죽 점퍼를 입고 등장했습니다. 지방선거에 대한 강한 의지를 드러낸 전투복이라고 한국당은 설명했습니다. 홍 대표는 한국당 후보들에 대한 수사를 강하게 비판했고
사냥개들이 준동한다고 해서 국민들이 거기에 현혹되지는 않을 겁니다.
인물난도 일축했습니다.
깜도 안 되는 사람들이 나와서 몇 사람이 설친다고 해서 그게 인물 복령입니까?
하지만 서울시장 후보 영입 인사로 거론됐던 이석연 전 법제처장에 이어 오세훈 전 서울시장도 불출마 의사를 밝혔습니다. 홍 대표가 지방선거에 패하기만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암약하고 있다고 당 기강을 잡았지만 일부 중진 의원들은 포용하는 모습은 안 보이고 남 탓을 한다. 후보가 없으면 홍 대표가 직접 출마를 해야 하지 않냐며 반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. 경기도지사 후보의 남경필 현 지사를 전략 공천하기로 사실상 결정을 하면서 경쟁 후보들의 반발도 거세지고 있습니다. 홍 대표는 될 만한 핵심적인 인물만 있으면 된다면서 정면 돌파 의지를 재확인했습니다. 채널A 뉴스 송찬욱입니다. 한 수사를 강하게 비판했고
사냥개들이 준동한다고 해서 국민들이 거기에 현혹되지는 않을 겁니다.
인물난도 일축했습니다.
깜도 안 되는 사람들이 나와서 몇 사람이 설친다고 해서 그게 인물 복령입니까?
하지만 서울시장 후보 영입 인사로 거론됐던 이석연 전 법제처장에 이어 오세훈 전 서울시장도 불출마 의사를 밝혔습니다. 홍 대표가 지방선거에 패하기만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암약하고 있다고 당 기강을 잡았지만 일부 중진 의원들은 포용하는 모습은 안 보이고 남 탓을 한다. 후보가 없으면 홍 대표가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가 평소 정장 차림과 달리 가죽 점퍼를 입고 등장했습니다. 지방선거에 대한 강한 의지를 드러낸 전투복이라고 한국당은 설명했습니다. 홍 대표는 한국당 후보들에 대해 직접 출마를 해야 하지 않냐며 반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. 경기도지사 후보의 남경필 현 지사를 전략 공천하기로 사실상 결정을 하면서 경쟁 후보들의 반발도 거세지고 있습니다.